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봉육효의 저자 매봉 안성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공부하는 시간은 아니고요. 그 가볍게 몇 가지 공지사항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예, 영상을 올려봅니다. 음, 최근에 이제 제 유튜브 영상이 어, 구독자 수에 비해서 조회수가 이제 굉장히 예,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뭐 구독하신 분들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구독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보시는 분들도 아, 많다라는 이런 관리자 페이지 들어가니까 뭐 많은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어, 그런데 이제 어제 어떤 분께서 유튜브를 이제 제 유튜브를 열심히 보시는 선생님께서 이제 어떤 인터넷 카페에다가 어, 점 잘 보는 사람이라면서 저를 이제 소개를 하셨다고 그런 연락을 받았어요. 그런데 어, 저는 첫 번째 공지사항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소개하지 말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저는 유명해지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어, 그냥 평탄하게 살고 싶어요. 어, 아주 많은 사람들 이렇게 상담하고 돈 많이 벌고 유명해지고 어, 이런 걸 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음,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신뢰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문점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뭐 친구나 뭐 형제 자매 지인들을 소개하시는 것은 뭐 괜찮아요. 하지만 음, 온라인상의 불특정 다수에게 에, 소개하시는 것은 어, 저는 원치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도 뭐 여러분들이 이제 누군가에게 저를 이제 음, 소개를 하고 추천을 한다라는 것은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저의 실력을 또 이제 신뢰하고 믿기 때문에 이제 소개를 하시려는, 하신 거라는 거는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지인이나 뭐 친인척을 소개하시는 것과 온라인상의 불특정 다수에게 저를 추천하시는 거는 좀 다른 문제예요. 예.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불특정 다수에게 온라인을 통해서 저를 소개하지 말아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냥 <clears throat> 어차피 제 팔자가 아주 큰 돈을 벌어서 뭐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 팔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소소하게 그냥 제 단골 손님들이나 단골 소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상담 청하시는 분들 한두 분이라도 정확하게 제대로 된 점단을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게 제 목표이지, 아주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면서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람들 줄 세워놓고 번호표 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불특정 다수에게는 예, 소개를 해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나 본인들이나 아니면 친인척, 어, 그런 일종의 신뢰관계가 있는 사람한테 소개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예, 불특정 다수에게는 소개를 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을 요새 이제 많이 해주고 계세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질문이 많다라는 것은 공부에 대한 열정, 어, 열, 열정이 많다라는 것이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반증이기 때문에 아주 바람직하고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모든 질문에는 제가 다 답장을 해드린다라고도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잘못되거나 엉뚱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실 거리들을 이제 다 적어보세요. 노트에 이렇게 한번 쓱 적어보시고 이게 맞는 질문인지 틀린 질문인지, 질문 자체가 틀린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질문하기 전에 자신의 질문에 대해서 한번 한 번쯤은 점검을 해보셔라. 그리고 나서 저한테 질문을 하셔라. 예, 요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 육십사 개 달달달달 외우기. 이거는 하루에 백 번을 강조해도 예, 되는 사안입니다. 육효점을 공부하시고 육효점으로 상담을 하실 분들이라면 그냥 툭 건드리기만 해도 육십사 개가 달달달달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득괘를 했는데 괘를 얻었는데 그거 새 응 찾고 뭐 미신 뭐 자부재간형 붙이고 월일 쓰고 육수는 뭐였나, 공망은 어딨지, 복시는 또 뭐가 있었나, 이러다가 삼 분, 사 분, 오 분 걸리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간이 물론 오 분, 뭐 삼 분, 오 분 걸린다고 해서 잘못됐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걸릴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것은 어, 반대로 얘기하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는 말이기도 하지만 어떤 용신이 어디에 임해 있고 어떤 상태인가를 보는 것이 더 늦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미 시간을 삼 분, 오 분 소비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찾는데, 용신을 찾고 복신을 찾고 하는데 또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미 오 분, 육 분, 칠 분, 팔 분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시, 실력이 들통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사 개는 툭 건드리기만 해도 예, 달달달달 술술 나올 수 있도록 달달달달 외우기 바랍니다. 육십사 개를 달달달달 외웠다라는 것은 어떤 글자가 어느 위치에 있다라는 거, 예, 그것이 이제 분명하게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음, 실전 점사에서 내가 유리한 고지에 있다라는 것과 같은 뜻이 됩니다. 그리고 어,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무슨 월, 무슨 일인지는 모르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것도 뭐 어플리케이션을 꺼내서 찾아봐야 되고, 예, 만세력을 봐야 되고, 뭐 이런 분들 계시단 말이에요. 우리가 최소한 점을 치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면 올해가 갑진년인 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무슨 월, 무슨 일인지는 이것도 매일같이 놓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오늘이 무슨 월, 무슨 일인지 이 부분도 항상 음, 알고 계셔야 돼요. 음, 육십사 개를 달달달달 외우는 것처럼 오늘이 무슨 월, 무슨 일인지 이것도 항상 준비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저한테 이제 질문을 주실 때 어, 되도록 실전 점괘를 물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러분들 질문하는 걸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러한 경우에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습니까 저렇습니까 라고 묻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사실 여러분들한테 크게 도움 안 돼요. 여러분들이 노트에다가 뭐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실전 점괘가 아니고 예시를 들은 거기 때문에 나중에 적용하려면은 그거 다 암기하고 다 찾아봐야 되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 여러분들 될 것 같으세요? 안 돼요. 되도록이면은 실전 점괘, 실제로 점친 사례를 가지고서 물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시를 들더라도 괘하고 본괘 그리고 동효, 월과 일, 네, 이런 것도 정확하게 이제 말씀하시고서 물으셔야지, 뭐 예를 들면 단순히 뭐 미일인데 어, 뭐 무슨 괘, 예를 들어서 뭐 화지진괘 어, 오효가 동했는데 오늘이 미일이라고 가정을 하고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근데 미일이라도 뭐 을미일이 있고 기미일이 있고 신미일이 있고 계미일이 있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그 무슨 일이냐 이거죠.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공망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되도록이면 실전점사만 묻되 예시를 들더라도 동효, 괘, 동효, 월, 일도 꼭 같이 말씀하시면서 질문을 해주셔라. 음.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음, 답장은 늦더라도 해드린다고 말씀해드렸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저한테 어떤 질문을 하셨는데 십 일이 지나도 저 제가 뭐 이메일이나 유튜브 댓글이나 영상으로 만약에 답장이 없다. 그럼 한 번만 더 다시 저한테 질문을 해주세요. 누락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는 상호간에 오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십 일 뒤에 저한테 질문하시고 십 일 뒤에 제가 뭐 언제 어떤 질문을 했는데 아직 답장이 없으셔서 십 일이 지나서 다시 재질문 드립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십 일이 지나면 다시 저한테 재질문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우선적으로 다시 영상을 만들거나 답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몸이 하나다 보니까 제가 뭐 이거를 이메일이나 뭐 유튜브 댓글이나 이런 것들을 물론 다 이제 살펴보고 정리를 해가면서 영상으로 남겨드리고는 있지만, 어떤 거는 제가 이메일로만 답장해드리는 부분도 있고, 어떤 것은 이제 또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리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그리고 아직 유튜브 제가 이제 한지 얼마 안 됐고, 예, 그러니까 좀 저도 이제 정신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부분들 좀 양해해 주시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답장이 없으면 그러면 질문하시고서 십 일 뒤에 다시 재질문, 문의사항을 좀 남겨달라, 이메일로. 예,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쨌든 늦더라도 답장은 꼭 모든 답장을 해드릴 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부점 관련해서는 묻지 않기. 예. 제가 그 스포츠 토토 관련해 가지고 어, 영상을 두 개를 올려드렸어요. 어, 그 뒤로 이제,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승부점에 관련돼서 연락을 주셨어요. 음, 오늘, 어, 오늘이 아니고 자정이 넘었으니까 어제죠. 어제까지도 거의 한 이십여 차례 정도, 음, 질문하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자, 제가 뭐라고 답을 해드렸냐면, 어, 승부점에 대해서는, 어, 절대 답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승부점이라는 것은 도박하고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아, 이거 나 도박하는 게 아니고 내가 뭐 어느 축구, 어, 팀의 팬이고 혹은 어느 야구팀의 팬이고 해서 그냥 우리 팀이 이길까 질까 이게 궁금해서 점친 거다. 뭐 대부분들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서 그냥 재미로 본 거다. 예. 그렇더라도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승부점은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어, 해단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 여러분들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도박을 하시는 분이 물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건 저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도박을 안 하시더라도 예, 어쨌든 승부점에 대해서는 묻지 않습니다. 본인은 도박을 하지 않지만 뭐 제삼자나 뭐 다른 사람들한테 어, 승부점 봤는데 오늘 뭐 어느 팀이 이긴다더라, 무승부라더라, 진다더라, 이렇게 얘기가 또 이렇게 전달 전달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모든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승부점에 대해서는 음, 절대 답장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는 승부점에 대해서 물으시면 어, 승부점에 대해서 답장을 안 해드린다는 말도 대답, 대답이나 답장도 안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까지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렸는데 또 물으신다면 예, 어떤 식으로든 답장 안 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제 승부점을 보시고 경기 전에 승부점을 보시고 어, 경기 결과가 나온 다음에 어, 공부 차원에서 해단을 요청을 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답을 해드릴 수는 있어요. 이미 결과가 나온 거니까요. 하지만 경기 시작 전에 점을 쳤고 어, 그래서 그 승부점을 알고 싶어서 점을 친 거라면 그거는 답을 해드릴 수가 없다. 하지만 결과가 나온 다음에 공부 차원에서 물으신다면 그 부분은 답장을 해드릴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것이 승부점은 도박하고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네, 그 부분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가볍게 몇 가지 예, 공지사항 말씀드렸는데요. 네, 참고 좀 해주시고 어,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유튜브가 이제 아무래도 음, 불특정 다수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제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다 공개를 해놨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슬슬 이제 그 안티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을 해요. 예. 뭐 상관없습니다. 예. 뭐 댓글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욕설을 한다거나, 예, 그러면은 그것은 이제 제가 문제를 삼겠지만 뭐 어, 그리고 또 이메일로 이제 뭐 안 좋은 얘기들을 하는 부분들도 제가 뭐 그건 제가 알아서 어, 대처를 할 부분이고, 에, 그런데 이제 뭐 이제 슬슬 이제 뭐 싫어요를 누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이제 많아지고 있어요. 예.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씁니다. 뭐 본인이 싫다는데 뭐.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만약에 이제 댓글 한번 잘못 어, 쓰거나 그래서 이제 제 눈에 딱 음, 걸리면 이제 저는 뭐 구독자 수나 뭐, 어, 이런 것에 연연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 바로 칼같이 이제 잘라냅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뭐 제 영상을 아껴주시고 저를 신뢰하셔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분들은 없으리라고 믿고요. 네, 아무쪼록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더 깊이 있고 좋은 점괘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는 무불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